네, 안녕하세요. 도기안입니다. 자, 오늘은 이사비하고 복비만 주면 세입자를 내보낼 수 있다, 이런 그 표현이 있는 기사입니다. 이거를 이제 제가 이제 어, 조만간 방송을 해야지 하고 이제 스크랩 해 놓은 건데요. 어, 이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우리가 이제 여러분들 알고 계시는 그 임대차 삼 법이라고 들어보셨죠? 임대차 삼 법이 결론적으로 악법입니까? 좋은 법입니까? 라는 걸 딱 누군가 물어본다면 이거는 이제 백 퍼센트 악법이다 라고 보면 됩니다. 어, 왜 악법이다 라고 얘기를 합니까? 네, 이렇게 물어보면 어, 우리나라는 임대차 보호법의 어떤 그 보호법이 팔십 년대 초반에 생겨가지고 지금까지 진짜 아무 문제 없이 잘 적용되어 왔고, 어, 대한민국 사람의 오천만이 거의 다 이 법에 적용을 받죠. 누구는 집주인이고 누구는 세입자니까요. 어, 큰 문제가 없었습니다. 어, 문제가 있어도 대다수 이제 초창기에 이제 법이 좀 미비한 부분은 이제 판결로 다 쌓여서 해석이 됐습니다만은, 어, 그 한 이 년 전부터, 어, 이 정권에서 임대차 삼 법이라는 걸 만들어내면서 세입자들이, 세입자죠. 그러니까 예를 들면 세입자들하고, 어, 그 다음에 이제 집주인이 있으면, 어, 보통 우리가 처음에 들어와서 살 때 이 년간 살겠다고 계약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이 년 있다가 갑자기 세입자의 자기 주관적인 어떤 마음의 변화에 따라서, 어, 집주인한테 나 이 년 더 살래 라고 의사를 표현하고 그 의사의 강력한 법으로 인-, 법에 강력한 집행력을 부여함으로써 집주인은 일방적으로 당하는 케이스, 즉 세입자든 집주인든 똑같은 국민임에도 불구하고, 어, 집주인은 자기 집임에도 불구하고 계약서에 없는 내용임에도 불구하고 세입자의 일방적인 의사표현에 의해서, 어, 집을 이 년간 더 살게 해줘야 되는, 그것도 동일한 조건에, 그것도, 어, 경제 상황이 바뀌어서, 어, 전세금을 올릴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건 집주인의 권한이죠. 어, 전년도 이 년 전에 계약했던 거 기준으로 이제 오 퍼센트 이상 못 올리게 해버리는, 이거는 그야말로 악법 중에 악법이라고 볼 수밖에 없고요. 어, 시장의 어떤 자유로운 어떤 거래 관계를, 어, 공산당 같은 국가주의로 국가가 일방적으로 사유재산권을 약탈하고 지배하는 방식이 임대차 삼 법입니다. 이거는 법을 좀만 알아도, 어, 이건 뭐 이런 법이 어딨어? 이렇게 이제 설명할 수밖에 없는, 어, 그렇게 표현할 수밖에 없습니다. 네. 그러니까 뭐 뭔가 약탈하는 거죠. 약탈하면 이런 일이 가능합니다. 약탈하면 뺏으면 되니까. 예.
그랬는데 그러고 나서 그러다 보니까 이제 통상적으로 이 계약갱신 청구권이라는 게 이 세입자의 어떤 임의로, 세입자의 어떤 자율적인 주장으로, 어떤 주장만으로도 어, 그 이 년간을 더 살 수 있게끔 했기 때문에 이거는 소유자한테는 굉장히 엄청난 압력이자 폭력이죠. 그래서 어, 예외를 하나 뒀습니다. 그 예외가 뭐냐면 소유자 네가 직접 와서 실거주한 경우에는 빼줄게 라고 예외 조항이라는 것을 만들어 놓은 거죠. 그러니까 이제 소유자들은 어, 당연히 주변의 시세들 다 오르는데 내가 이 사람이 또 이 년 또 살리는 꼴도 못 보겠고 나는 계약한 적도 없지만 어, 너무 당당하게 요구를 하니까 그래 그럼 내가 실거주 할게라고 하고 실거주를 의사를 표현하고 들어오는 거죠. 그랬는데 어, 요거를 그 실거주 한다고 하면 내보내고 그 상태에서 어, 다시 다른 사람한테 임대를 준다든가 어, 자기가 살 수도 있겠지만 매매를 진행할 수도 있지 않습니까? 어, 실제로 우리가 이제 소유자가 세입자를 들일 때는 아, 여기 한 이 년 정도만 세를 주다가 한 삼 년째 팔아야지 뭐 이런 계획이라는 걸 세울 수가 없는, 있는데 어, 이제 임대차 삼 법 때문에 그런 계획을 못 세우게 되죠. 그래서 이제 그렇게 판매를 하려면은 어, 세입자를 속일 수밖에 없는 거죠. 어, 내가 들어가 산다고. 그러면은 그걸 또 소유, 세입자가 나가가지고 어, 일 년이든 이 년이든 감시를 합니다. 감시를 해서 실제로 세를 내놓는다 그러면 이제 이르는 거죠. 소송이라든가 어, 주택분쟁위원회한테 어, 그 조정을 제, 제시하는 방식으로 어, 싸움이 여기서 또 한 번 생깁니다. 음. 그러니까 소유자들 입장에서는 엄청난 스트레스죠. 그래서 어, 자기가 이 자기 집임에도 불구하고 계약이 끝났음에도 불구하고 어, 세입자가 나간 뒤에 노심초사하는 상황을 만들어 놓는 거죠. 이게 임대차 삼 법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세입자들 중에서는 어, 벼슬하는 것처럼 수천만 원씩 합의금을 달라고 하는 경우가 생기죠. 그러니까 국민들이 사기성을 양성하는 거죠. 우리가 어, 자동차 사고가 나면은 그냥 조금 뭐 아프긴 아프지만은 정말 목을 잡을 정도 아픈 건 아님에도 불구하고 그냥 내리는 거는 돈을 좀 덜 뜯어내게 되니까 내리면서 허리도 부여잡고 머리도 부여, 목도 부여잡아야만 돈을 더 뜯어내는, 즉 국민들한테 사기를 학습시키는 거죠. 어, 이런 형태로 국가가 어, 배양을 한다. 이게 국민들의 어떤 품질, 국민성을 어, 다운시키는 방향으로 어, 이런 제도가 만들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소유자들이 굉장히 힘들어 했는데 이제 분쟁 조정을 하고 결과를 보다 보니 아, 의외로 그냥 복비 정도 주고 이사비 정도 주면 내보낼 수 있는 거였네? 라는 어떤 공감대가 형성되는 분쟁 조정 사례들을 어, 국토부가 발간함으로써 아, 세입자들이 오히려 마-, 아, 소유자들이 마음이 더 편해졌다라는 게 이 기사의 핵심입니다.
자, 임대차법 시행 이후에 수천만 원의 퇴거 위로금을 요구하는 세입자들이 많은데 퇴거 위로금의 적정 수준이 많아야 오백만 원 수준의 이사비와 복비로 제시됐다고 받아들여졌다. 이렇게 이게 이제 국토부가 발간한 사례집에 있는 내용인데 또 그렇게 이해하니까 국토부가 또 아니 그게 아니고 이거는 그냥 합의한 거야. 아, 그러니까 이렇게 받아들이면 안 돼, 막 쫓으면 안 돼 라고 또 일을, 얘기를 꺼내야 되는 상황이 있는 거죠. 음. 그러나 실제로 이렇게 보면은 세입자가 손해배상 청구 소송하는 거 힘들잖아요. 변호사도 또 하나 사야 되고, 그죠? 그 다음에 그러면 민사재판 같은 경우에는 어, 손해가 생기면 손해를 입증을 해야 됩니다. 세입자들이. 그러면 손해 입증을 뭘로 하느냐? 할 게 없어요. 그냥 나가는데 이사비 좀 들었고요. 복비 들었는데요. 어, 안 나갔으면은 이사도 지금 안 할 거니까 손, 그 이사 비용이 안 들었을 거고요. 복비도 안 줬을 건데요. 이 정도다 이게. 뭐 아우 정신과 약을 먹었어요. 심적 충격을 받았어요. 뭐 이런 걸로는 판사가 받아들이기 힘들죠. 그리고 어, 실질적으로 이렇게 소송이 붙으면은 그럼 이 년 이후라도 너는 어차피 이사를 갈 거니까 이사비에 해당하는 만큼을 물어주는 것은 아니지 않냐. 어차피 나갈 건데, 어? 그죠? 어차피 복비도 줄 건데, 어, 그러니까 그거보다는 좀 낮은 금액에서 합의가 이루어져야 되지 않냐라고 소송이 계속 이어질 수 있는 것이죠. 어차피 나도 오백만 원 들여서 변호사 사고 세입자도 오백만 원 들여서 변호사를 산다면 똑같이 합의 단계로 간다면 소송비 오백, 오백은 각자의 부담으로 그 귀결될 가능성이 크죠. 그죠? 어, 그렇게 된다. 그러니까 큰 이익이 없다. 만약에 집주인이 재산이 더 커서 어, 그럴 고등법원도 가자. 그러면 세입자는 또 오백만 원 또 들여서 고등법원까지 끌고 가야 되는데 이게 그럴 만한 일은 아니지 않느냐. 어차피 남의 집이고 어, 저 사람 사정에 의해서 나가달라고 한 거고 나는 애초에 계약대로 충분히 살았는데 뭐 요런 어떤 상황이 생기죠. 그래서 이거는 국가가 이런 걸 흔히 말하는 긁어 부스럼 만든다라는 방식이죠. 그러니까 별로 그 시덥잖은 어, 어설픈 어떤 사고 방식으로 법까지 만들므로써 한 오십 년 동안 잘 유지되던 한 임대차 보호법이 팔십 년에 생겼으니까 어, 구십 년, 이천 년, 이천십 년, 이천이십 년 한 거의 한 사십 년 동안 잘 살아왔는데 갑자기 이런 법이 이 년 사이에 생김으로써 어, 사회가 갈등을 겪고 있습니다.
사례집에서는 계약갱신 요구권 관련 분쟁과 전월세 상한제 관련 분쟁, 임대차 계약기간 분쟁, 뭐 분쟁이 계속 생기는 거예요. 왜냐하면 이 법이 생기기 전에는 이런 분쟁이 없었어요. 근데 법이 생겨서 분쟁이 생긴 거죠. 그죠? 요렇게 생겨버린다. 이거는 국가가 할 짓이 아니죠. 생각해 보세요. 세입자하고 집주인이 서로 합의를 해가지고 계약 기간을 정합니다. 왜? 집은 자기 집이고 세입자는 남의 집이기 때문에 어, 일정한 조건과 어떤 합의 기간을 정하는데 그 기간이 다 됐는데 갑자기 세입자가 일방적인 의사표시를 통해서 어, 내가 더 살게 그럼 더 살게 해줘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집주인은 거기에 합의한 바가 없단 말이죠. 그냥 강제적으로 법에 의해서 부여돼 버리기 때문에 이것은 양자 간의 불평등을 초래하고 불공정을 초래하기 때문에 다툼이 이어질 수밖에 없는 것이죠. 그리고 집주인은 자기의 사유재산이기 때문에 이 사유재산을 합의에 의해서 몇 년 살게 해주는 것은 오 년 살게 하든 십 년을 살게 해주든 그거는 집주인이 어, 사유재산이니까 집 마음인 거죠. 그러다가 세입자랑 어떤 합의가 이루어졌기 때문에 어, 그 기간 동안 사는 거죠. 근데 거기에 국가가 개입해서 어, 아니야, 세입자 네가 네 말만 하면 남의 땅, 남의 집, 어, 네 맘대로 써도 돼. 요런 형태로 개입하기 때문에 문제가 생기는 거다. 이것은 위헌 소지가 너무 높습니다. 누군가는 위헌 소송을 제기할지 모릅니다. 누군가는. 그렇게 돼서 이렇게 됐답니다. 뭐 국토부 하는 수준 보면은 제가 본 국토부 중에서는 어 제일 문제 있는 국토부죠. 이번 정권 들어서. 적정 금액의 위로금, 이사비와 중개수수료를 합쳐도 보통 오백만 원 정도로 해결된다는 게 집주인의 얘기고, 통상 아파트에서 이사비용이 백오십 정도, 어, 육 톤, 어, 그죠? 팔십사 제곱인데, 그 다음에 아파트 십억 이상 전세 계약 시 중개수수료가 영 점 사를 해도 사백. 그래서, 어, 퇴거 위로금 대신에 오백오십으로 합의가 가능하다. 예, 이렇게 됩니다. 그러나 이제 국토부 입장에서는 위로금 기준 아니야, 오해하지 말라고 백날 첫날 얘기해 봐도 소송 들어가면 딱 이 수준에서 결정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어, 임대차법에 따르면 집주인이 갱신 요구 거절 당시에 어, 손해배상에 관한 합의가 없다면 일 번 갱신 거절 당시에 월차임의 삼 개월분, 즉, 어, 월차임이 백이다. 그러면은 한 삼 개월분이니까 삼백만 원을 물어주든가, 또는 이 번 제삼자에게 임대해서 얻은 차임과의 차이의 이 년분, 그러니까 백만 원을, 어, 백만 원을 이백으로 올렸다고 쳐도 차액의 그 차액은 백이니까 이 년분이니까 이백만 원. 자, 일 번 삼백, 이 번 이백.
그 다음에 갱신 거절로 인해서 임차인이 입은 손해백, 손해 이사비하고 중개료 중에 큰 금액으로 정한다. 그럼 이게 제일 크죠? 어쨌든 삼 번이 제일 크겠지. 삼백, 이백인데 여기는 중개료하고 이사비 포함한 거니까, 그죠? 그러니까 결국은 소송 가도 요걸로 가, 간다 이거요. 어, 그죠? 이렇게 됩니다. 국토부는 조정위가 세입자의 실제 피해액을 어, 조정안을 제시했고, 왜 제시했겠습니까? 어, 일 번도 아니고 이 번도 아니고 삼 번이 제일 뜯어내기 좋으니까 삼 번이라고 말을 했겠죠. 그래서 집주인과 세입자가 합의를 했다. 아, 이 집주인은 속으로 속이 좋을 리가 없죠. 어차피 자기, 자기 집이고 자기는 이 년만 산다라고 세입자가 분명히 얘기해서 계약서까지 썼는데 어느 날 갑자기 국가가 법을 바꾸더니 세입자가 당당해지면서 돈을 뜯어가. 자, 이런 사례를 집주인이 겪는 거죠. 어, 이거는, 어, 지금 현재 세를 사시는 분들도 내가 집주인이라는 입장에서 봤을 때면 보통 억울한 일이 아니죠. 어, 그죠? 계약 당시에 그런 말 없었잖아요. 그죠? 이사비와 복비를 퇴거 위로금 기준으로 정한 것이다. 정한 것은 아니다. 어쩌고 저쩌고. 어느 정도가 적정한지 일률적으로 정하기 어렵다. 네, 이 법은 반드시 폐기되는 게 맞겠다라는 생각을 또 한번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 기사를 통해서, 어, 소유자들이, 어, 내가, 어, 일 단계, 어, 실거주한다고 얘기한다. 이 단계 소송을 안 걸어오면 좋지만 걸어오면은 어, 이 정도 선에서 합의금 줄 준비해버리면 된다. 이렇게, 어, 결정하면 되겠습니다.